으아다, 아! <laughs> 아, 이거 의미 없이 죽어. 이거 아, 아무, 아무짝에 쓸모없는 이 부분인데, 이거. 아, 왜 죽는 거야, 여기서. 아, 여기서 죽으면 안 돼. 이제 무한 목숨인가, 이거? 아닐 것 같은데, 무한 목숨이 아닐 것 같은데. 그쵸, 이렇게 숨어서. 아, 좋습니다. 좋아요. 예. 또 뛰고, 와서. 아, 이제 먹자. 아, 처음 먹어봐. 오, 대박. 어, 이거 좋다, 이거. 어, 어, 좋아. 자, 아직은 쓸 게 아니야. 뭔가 우르르 좀 나와. 우르르 나와. 우르르 나와. 이럴 때 또 안 나와. 아, 됐어. 나왔어. 뭐야. 어. 쟤, 쟤는 걘데? 닌자 거북이 거의 보스! 아! 아, 대, 씨, 짜증나, 씨. 아유, 씨발. 아우, 씨. 아우, 뭐야. 아, 이거 어떻게 피해. 무슨 게임 진행을 다 죽으면서 하니. 어, 얘, 얘도 알겠는데. 얘 뭐죠? 얘, 얘가 킵인가? 이름도 모르겠다. 아, 대박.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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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뭔가, 뭐야. 뭐에 죽은 거야? 아, 팔이 약점인 것 같은데? 아, 야, 너무 어렵다, 이거. 아! 다 맞고 있어요, 다. 죄다 맞아. 아, 아, 뒤에서 오죠? 맞아. 이거 뒤에서 오고. 아, <laughs> 씨. 자, 뒤에서 오고, 어. 자, 인내심을 가지고 해야 돼요. 예. 뒤에서 오고, 어. 그 다음 어디야? 아, 머리. 아, 너무 어렵다, 이거. 하, 피하기, 피하기도 어렵네. 음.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아, 처음이 어렵지? 조금만 감 잡으면 쉬워요. 아, 내 입에서 쉽다, 쉽다라는 말을 하다니. 염치도 없죠. 예. 그래서 그 다음 어디야? 아! 아, 뒤에, 뒤에, 어. 아, 이거, 이것도 안 되네. 여기인가? 어! 맞나? 아, 타격, 타격 판정이 안 되는데요? 아, 거의, 거리도 애매해. 이거 어떻게 쏘라는 거야? 아, 이렇게? 어. 아, 대각선이 되는구나, 이게. 응, 응, 좋아요. 아, 이거 처음에 진짜 너무, 너무 사푼다, 진짜. 아. 딱총으로 진짜, 야, 고군분투합니다, 진짜. 아. 근데 이게 너무 무한 목숨 아닌가? 이게, 이게 뭐 의미가 있는 거죠? 아, 이제 좀 갔다. 끝? 끝? 아들? 아, 아. 야, 쟨 또 살았어요. 거기서! 야, 저기 어떻게 날아가지? 저, 저 덩치로. 예. 아, 여기 뭔가 있다. 뭔가 있죠? 자, 뭔가 잡았어요. 자, 여기서 미리, 미리 잡고 가요. 미리 잡고 가야 돼. 어어어. 쟤, 어. 미리 잡아야 돼. 어. 그쵸, 이렇게. 좋습니다. 어, 이 아이, 아이템, 아이템 어디다, 어디다 팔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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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기다려, 기다려. 흐짜. 어, 없어진다, 없어진다, 없어진다! 아, 못 먹었어, 이씨. 자, 그래서 미리, 미리 잡아요, 미리. 어. 아, 씨. 야, 에이아이 쩔어. 거긴 또 알고, 알고 안 가. 어. 어차피 한 대 맞으면 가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잡아야 됩니다. 미리. 안전하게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바가 무슨 소리야. 한 대 맞으면 가는데.
자, 미리 잡을 수 있을 건 다 잡고 갑시다. 아, 좀 아깝나? 나중에 잡을 걸 그랬나? 나중에 쓸 걸. 자, 이렇게, 아, 저기, 저기, 아, 저기 나오죠? 예. 이렇게 미리 잡아주고 갑시다. 이렇게 대각선 미리 다 잡아요. 어, 좋아. 지, 지금, 지금, 음. 미리 잡고. 어, 더럽게 안 맞아. 어. 잡았다. 아, 잡았다. 아, 좋아요. 아직까지 무사해요. 이러다 점프 뛰는 거 아니겠지? 어. 아야. 아, 이렇게? 어, 오케이. 이렇게. 뛰고, 뛰고, 뛰고. 아, 다. 어, 어, 그래. 어, 어, 야, 좋다. 이것도. 이것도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뻘짓만 안 하면 돼. 아, 아, 그치. 어, 야, 와, 저, 너무 빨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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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상, 이상한 소리 죄송합니다. 아, 죽어, 죽어. 어, 류네. 예. 아, 이거 또 딱, 또 딱, 또 딱총이야, 이거. 아, 진짜. 아, 아! 아, 여기서, 여기서 죽지 말아야 되는데 죽어. 뭐야, 이거 뭔데? 아, 따발총이야, 따발총. 다 왔습니다.
아, 이런 피하기 게임 또. 아, 개극혐인데 이거. 힘들어요, 힘들어. 뭐야 이거. 뭐 하지도 않고 죽어. 아, 컵인가요? 킵인가? 컵인가? 아, 야, 왜, 아, 뭐야! 죽은 것 같은데? 어. 결국은 또 딱 쳐. 예. 어, 여기. 아씨, 패턴을 알아야 되는데. 오! 오! 오, 어, 안 돼! 아, 아, 조금만, 조금만, 아, 조금만 빨리 피하지 못하면 그냥 빨려 들어가네요. 그지 같네요, 결국은. 느낌은 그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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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또 맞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오, 아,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아, 이게 패턴만 알면, 예. 패턴만 알면 됩니다. 아, 빨려 들어가, 빨려 들어가, 빨려 들어가. 어. 야, 초필살기, 초필살기. 그치? 그치? 분명히 이게 또 끝이 아닐 겁니다. 예. 또, 아! 쏘고, 쏘고 빨려 들어가네. 무한, 무한 목숨인데? 아닌가? 무한 목숨이 아닌가? 어, 어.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치? 어, 그치. 됐, 됐어. 유도. 유도 좋구요. 어, 야! 깼다. 어, 어, 다, 그동안 다 지가 처먹은 거 뱉어내고 있어요. 와, 별의별 캐릭이 다 나온다. 깼나, 깬 건가? 끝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뭐야. 터졌어. 누구, 누구지? 누구시죠?
Wait. 아, 기다려주세요. 아, 나 아보보 어디 있는지 알아. 아, 누군지 알아. 아, 누가 갖고 있는지 알아. <laughs> 누가 데리고 있는지 알아요. 응. 아, 내가 그를 훈련시켰는데, 응. 리틀 맥, 응. 파워가 미쳤어요. 응. 아, 악마, 악마, 악마 그 자체. 응. 그래요. 응. 당신의 아들을 어, 데리고 있다. 당신의 유일한 희망은 리틀 맥. 아이, 너무 빠르다. 와다, 와다, 와다 세이 아보보? 응. 아, 이제 둘이 손을 잡고 리틀 맥을 잡으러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이거, 이거 그건데? 이거 그, 아, 이거 그 느낌인데? 이거 파이널 파이터 그거 아닙니까? 거기 다섯 번째 그 스테이지인가? 약간 그 분위기가 나죠? 자, 아들 찾으러 갑니다. 아보보, 너 너무 미친 거 아니야? 아, final boss. 자, 에이에스 down hook 어퍼컷 이렇게 나와 있네요. 위로 하면 어퍼컷, 아래로 하면 후크. 어, 아무것도 안 누르면 잽 돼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아보보 리틀 리틀 맥 갑니다. <laughs> 구천구백구십구 승 영, 영 패. 와, 쩔어요. 아, 마리오가 십팔. 이거, 이거 <laughs> 등치 봐. 쓸데없이 커. 아, 무리수 아니야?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어, 어, 뭐야? 어, 어. 뭐 안 움직여. 아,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치? 응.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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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Press A, 에이에스. 어, 눌렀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그치, 그치. <laughs> 틈을, 틈. 아! <laughs> 씨. 피하고 맞아, 어떻게 된 게. 아. 아! <laughs> 너무 어려워. 아니, 뭐, 신호를 줘야 피하지. 피하고 맞아, 어떻게 된 게. 어, 아. 아, 진짜. 티케이오 끝. 다시 해야지.
어, 어, 어. 다시 할래. 어, 파이널 보스. 야, 아홉 목숨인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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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냥 나와야지. 왜, continue 하면 왜 넘어가는 거야. 자, 잘해보겠습니다, 이번에. 리틀맥 진짜 세다. 파이널 보스 답네요. 파이널 보스 타워. 아, 이게 진짜 찰나의 순간이야. 이거 피하는 게. <laughs> 개 어려워. 뭐야. 이게 계속 연타해야 되는 건가? 연타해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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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 겨우 살았어. 아, 진짜 피하기. 한 타이밍씩 느려, 피하는 게. <laughs> 제발. 제발, 하느님, 제발. 아니, 주먹은 왜 돌려? 그냥 때리라고. 이 주먹 왜 돌리는 거야, 이거? 아이씨. 티케이오 끝. 개어렵습니다. 개어려워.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야, 다시 해. 아, 너무 어렵다. 후 어퍼컷이 뭔 소용이야, 이거. 아, 구목숨에서 다네요. 팔이네, 이제. 이게 뭐 움직이질 않으니까 고정돼 피하기만 해야 되거든요? 피하는 게 너무 어려워. 아, 에너지 다는 것 봐. 와. 아, 씨. 이거 어떻게 피해. 맞을 거 다 맞아. 어, 아, 이제 한번 피했어. 아. 그치? 아, 뭐야. 아. 아, <laughs> 어려워. 어려워. 이게 패턴만 알면 쉬운데, 아직 패턴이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아!
왜, 아, 왜 이렇게 잘 피하는 거야, 얘는. 아, 티케이오야 또. 이걸 진짜, 어, 처음에 해서 이렇게 잘할 수는 없어요, 절대. 예, 계속 시행착오를 겪어야 됩니다. 아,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예. 야, 일곱, 일곱 목숨 안에 깰 수 있을까? 타이밍을 알아야 될 것 같은데. 다 피해. 응. 아. 아, 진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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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안 맞아, 안 맞아. 아, 한 번 피했다, 이제. 아! 뭐, 맞질 않아. 아씨. 이거 나만 이렇게 어려운 거야, 이거? 아, 끝이야, 끝. 아, 답답하시죠? 저도 답답합니다. 미치겠습니다, 진짜. 여기까지 왔는데 그만둘 수도 없고. 아니, 이게 <laughs> 어떻게 경기장이 저렇게 넓은데 왜 움직이지도 않고 왜 제자리에서 싸우는 거죠, 이거? 얘는 무슨 회피, 그 회피도 쩔어. 이거 오자마자 선빵 맞고 또. 아, 에너지 다는 거 봐. 뭐 맞질 않아. 타이밍을 모르겠어요, 타이밍을. 반짝일 때 타이밍을 알겠는데 피하고 나서 맞는다니까? 이, 아. 아, 야! 어, 이제, 이제 한번 피했어. 이게 피해야지 맞는구만. 어! 아이씨. 티케이오야? 오케이. 아, 티케이오를 누가 만든 거야? 이런, 이런 허-, 허접되게 게임에서 어떻게 티케이오를 만들 수가 있어? 야!
그치. 아, 이게 피한 다음에 때려야 되는구나. 아! 아, 알겠습니다. 이거 피해야 된다. 피하고 때려야 돼. 피하고 때려야 돼. 그냥은 맞질 않아. 알았어. 어, 어차피 다시 할 거잖아. 그치? 어. 네, 해볼 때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갈 때까지 가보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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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자, 맞으러 왔어. 응. 와잇. 야, 아, 어, 야, 오자마자 너무 빠르다, 너. 그치. 그치. 헛, 헛, 어, 그치. 으, 아. 으, 아, 야, 너무 빨라. 반짝이는 순간에 피해야 되는데. 으, 으, 그치. 으, 그치. 으, 그치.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그치. 어, 이거 뭐야. 아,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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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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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아. 아, 이제, 이제 감 온다. 아, 이제 감 와요. 그냥은 안 돼. 어, 이렇게, 아. 으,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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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끝났네요. 아. 자, 다섯 목수째 이제 감이 오기 시작했어요. 예. 자, 다섯 생명 안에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슬픔이 파도를 친다, 진짜. 자, 붙자마자 선빵 하나 때릴 거죠? 예. 바, 처음에 바로, 바로 피해야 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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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자, 오자마자 한 대 때릴 거야, 너. 어. 쯧! 쯧! 아, 뭐야. 안 피해줘. 아, 씨. 아, 씨. 하나, 어, 맞고. 어, 됐어, 됐어. 어, 그래, 좋아. 어, 그치. 아. 아, 씨.
그래, 가라! 가! 아, 안 갔어. 어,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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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끝인가? 에, 또, 아, 일어나는 거야? 아, 이런 씨발. <laughs> 이런. 그렇지, 니가, 니가 그렇게 일어날 리가, 어, 누울 리가 없어. 어, 그치? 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아, 야, 이거, 저걸 어떻게 피하니? 뭐야, 어, 삼 분 됐나? <laughs> 데들리, 맥어택. 아, 이거 초필살기가 나와야 되는데, 게이지 채우기가 너무 어려워요. 자, 라운드 투. 일로 와, 이 자식아. 일로 와. 내가 맞으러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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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았어. 어, 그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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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아. <laughs> 씨발. 타이밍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그래, 맞고. 맞아. 어, 됐어, 됐어. 한 번 더 남았지, 이제. 또 일어날 거지? 어, 알아. 안 봐도 알아. 어, 그럴 줄 알았어. 때려주고. 때려주고. 아, 이거, 이거, 이거 맞추기가 너무 힘들다. 있고. 행월, 행월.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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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자, 둘 다 쥐어 터졌어요, 지금. 라운드 쓰리. 야, 야, 씨. 손에 땀을 쥔다, 진짜. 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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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laughs> 자, 처음에, 저, 바로 피해야 돼. 바로, 바로, 아! 안 눌려. 어. 아, 야, 그치? 어, 야, 그치? 아, 씨, 맞았어. 아, 어.
으, 그치. 어, 좋아요. 어, 야, 아유! 티케이오야? 어, 그치, 그치. 어, 좋아, 좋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예. 그렇지. 넌 끝났어. 이제, 아! 에이, 됐다. 에, 이겼다, 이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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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겼어. 또 일어나? 네, 네. 아, 나 이 새끼 진짜. 언제까지 싸워야 돼? 어, 그치. 어, 어, 야, 야! 아, 으, 으, 아! 미치겠구만. 어, 그쵸. 으, 그쵸. 으, 으, 아! 어, 그쵸. 어, 으, 그쵸. 좋아요. 야! 씨, 다 맞네. 아, 티케이오. 아, 설마 또 처음부터? 다시. 자, 일단 방송 한번 끊고요.